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결혼은 꼭 해야할까요? 결혼의 필요성과 선택은 자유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결혼은 꼭 해야할까요? 결혼의 필요성과 선택은 자유. 결혼은 인간의 삶에서 중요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결혼이 꼭 필요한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는 다양합니다. 또한 결혼을 해도 가정이 행복하지 않거나 결혼을 하지 않아도 혼자 살아가면서 행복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혼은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혼을 하면 가족을 만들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혼자 살아가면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합니다. 결혼을 하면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희망적인 면도 있지만 가정을 이루지 못하거나 가정이 붕괴되면 큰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아도 혼자 살아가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결혼의 기본 이해, 결혼의 정의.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 삶을 나누기 위한 법적인 혹은 종교적인 약속입니다. 결혼은 대개 부부간의 약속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맡게 됩니다. 결혼은 법적으로 인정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부부는 서로 상속권을 갖게 되고 서로의 자녀를 합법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은 인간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제도 중 하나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가정이 형성됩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를 도우며 서로를 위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약속입니다. 결혼의 목적. 결혼의 목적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삶을 나누기 위한 것으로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가정이 형성됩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를 도우며 서로를 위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약속입니다. 결혼은 가족을 형성하는 것으로 이를 통해 부부는 서로를 지지하고 서로의 가족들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부부간의 약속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맡게 됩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가정이 형성됩니다. 결혼은 행복한 삶을 위한 약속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삶을 나누기 위한 것으로 서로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되며 이를 통해 가정이 형성됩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서로를 도우며 서로를 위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약속입니다. 결혼의 장단점. 결혼의 장점. 결혼은 혼자서 살 때와는 달리 사랑, 안정감, 그리고 가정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부부는 서로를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결혼은 또한 출산과 육아를 위한 가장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부모님으로서 자녀를 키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책임입니다. 결혼은 이러한 책임을 공유하고 서로의 노력을 보완하여 자녀를 더욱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혼은 또한 경제적 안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돈을 모으고 서로의 경제적 상황을 공유하면서 더욱 효과적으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결혼의 단점. 결혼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것이 아닙니다. 개인의 선택과 우선순위에 따라 결혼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부부간의 갈등과 불행, 이혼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혼 생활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격이 맞지 않거나 가치관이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한다면 서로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은 결혼 생활에서 매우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결혼은 또한 개인의 자유와 개인주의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고려하며 자신의 욕구와 개인적인 선택을 할 때 상대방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한은 개인의 자아 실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는 비혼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선택과 우선순위에 따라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더욱 일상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변화는 가족제도와 커뮤니티 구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삶을 나누는 것이지만 현실적인 문제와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결혼을 선택하기 전에 장단점을 고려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 대안. 비혼. 결혼을 선택하지 않는 것을 비혼이라고 한다. 최근에는 결혼을 하지 않는 비혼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 이는 개인주의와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가족제도의 변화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결혼을 선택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이다. 비혼은 결혼과 달리 개인의 선택에 따라 자유롭게 삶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또한 결혼으로 인한 부담과 갈등, 이혼으로 인한 고통 등을 경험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다. 하지만 비혼으로 인해 외로움과 사회적인 약속의 부재로 인한 불안감 등의 문제도 있다.
따라서 비혼을 선택하는 경우에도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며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독거노인. 독거노인은 가족 구성원이 없거나 혼자 살아가는 노인을 말한다. 결혼을 하지 않거나 이혼으로 인해 혼자 사는 경우가 많다. 독거노인은 외로움과 사회적인 약속의 부재로 인한 불안감 등의 문제가 있다. 또한 건강상의 문제나 경제적인 문제 등으로 인해 삶의 질이 저하될 수도 있다. 하지만 독거노인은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또한 커뮤니티와 함께 활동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도 있다. 따라서 독거노인이라 해도 자신의 삶을 즐기며 친구나 이웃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정리하며 결혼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안정을 줄 수 있는 선택지 중 하나이다. 그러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나 다른 삶의 선택지를 택하는 것도 권리이다. 결혼은 부부간의 상호작용과 가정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나 결혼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않는다. 결혼을 선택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이다. 그러나 결혼을 통해 행복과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적절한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부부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결혼은 삶의 선택지 중 하나이며 혼자 살아가는 것이나 다른 삶의 선택지를 택하는 것도 권리이다. 결혼을 통해 행복과 안정을 찾을 수 있지만 결혼을 선택하는 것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않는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결혼은 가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나 가족은 결혼으로만 형성되는 것은 아니다. 혼자 살아가거나 다른 삶의 선택지를 택하는 경우에도 가족을 형성할 수 있다. 가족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결혼은 선택의 문제이며 결혼을 통해 찾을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혼자 살아가거나 다른 삶의 선택지를 택하는 것도 권리이다. 부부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